여러분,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추석맞이 오늘은 중국의 오 대 명절을 알아봐요. 풍습, 문화, 먹거리까지 저와 함께 떠나보실까요? 첫 번째는 중국 최대 명절 춘절이에요. 한국의 설날처럼 음력 일월 일일이며 가족들이 모여 만두, 생선 요리를 먹고 폭죽을 터뜨리며 새해 복을 기원해요. 두 번째, 정월 대보름을 중국에서는 원소절이라고 해요. 거리마다 화려한 등불이 걸리는 게 특징. 이날 대표 먹거리는 바로 탕위안. 찹쌀 경단 안에 달콤한 소가 들어있는데 이는 가족의 화합을 상징합니다. 봄이 오면 청명절을 맞이해요. 조상님께 성묘를 드리고 무덤을 정리하며 효를 되새겨요. 청명절에는 초록빛 반죽 안에 달콤한 콩소가 들어있는 청단을 먹어요. 여름이 되면 단오절이 찾아옵니다. 시인 굴원을 기리며 용선 경기가 열리죠. 이날 빼놓을 수 없는 음식은 바로 쭝쯔. 대나무 잎 속에 찹쌀과 고기, 대추가 들어있어 지역마다 맛도 달라요. 가을에는 중추절이 있어요. 보름달을 보며 건강과 단란을 기원합니다. 중추절의 대표 음식은 월병이에요. 달 모양을 닮은 과자 속에 견과류, 달걀 노른자, 심지어 아이스크림 맛까지 있답니다. 각 명절마다 있는 다양한 풍습들이 신기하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또 만나요.